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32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으로 시편 말씀나눔 16번째 시간 회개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면서 마스크 착용과 관련한 갈등을 겪는 상황들을 우리는 종종 보고 듣습니다. 특별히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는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는 분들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경우가 더러 있지요. 그런데 가끔씩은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그곳의 직원이나 또 담당자가 마스크 착용을 요청할 때 오히려 마스크 착용하지 않은 사람이 화를 내면서 심지어 폭력까지 휘두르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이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의 황폐함이 참 상식을 넘어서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의 황폐함은 사실 코로나 상황 때문만은 아니지요. 요즘 사람들은 명백한 자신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에 대하여 누군가가 지적하는 것을 견디지 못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와 성별과 계층과 상관없이 요즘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는 순간 오히려 분노하며 같이 비방하고 자신의 드러난 잘못과 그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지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것은 이제 도덕책이나 윤리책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그런 낭만적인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현실의 삶을 살면서 가능하면 우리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고 우리의 실수나 잘못을 숨겨야지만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학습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은폐된 잘못을 더 깊게 숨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실수와 잘못은 더 강하게 드러내는 그런 비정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마치 가면을 쓰고 마녀 사냥을 하는 것처럼 시대가 점점 자신의 잘못은 위선의 가면 뒤에 숨겨두고 다른 사람의 잘못은 하이에나처럼 달려들어서 헐뜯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 흔하게 보고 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부족함과 또 실수를 잘 인정하고 잘 고백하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들키지 않으면 굳이 말하지 않고 숨겨두시고 때로는 그 잘못이 드러났을 때 분노하고 오히려 화를 내는 편이십니까? 오늘 함께 읽은 시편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참 기쁨과 평안이 무엇으로부터 나오는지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 시편 32편의 표제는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지요. 이 마스길이라는 말은 교훈을 담은 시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오늘 시편을 통해서 이 시편을 읽은 독자들에게 특별한 교훈을 해주길 원하는데 그것은 바로 회개에 관한, 죄 사함에 관한 교훈입니다. 오늘 1절부터 3절까지의 기록된 말씀의 핵심은 죄가 사함을 받는 것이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는 사람, 자신의 죄가 가려진 사람, 또 마음에 숨김이 없어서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오늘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교훈을 설명하기 위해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줍니다. 다윗은 어떤 허물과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입을 닫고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이야기하지 않고 숨겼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다윗은 고통으로 종일토록 신음하였고 뼈까지 아플 정도의 괴로움을 느꼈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그런 고통을 느낀 이유는 분명했죠. 그것은 4절의 기록처럼 주의 손이 밤낮으로 다윗을 압박하여서 뜨거운 여름날 가문 땅과 같이 그 마음이 아주 메말라 갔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이야기하지 않고 은밀하게 숨기려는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압박하셔서 깊은 목마름과 또 온몸에 힘이 빠지는 큰 고통을 느끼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5절의 기록처럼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허물을 주님 앞에 자백하기로 결정을 하고 숨겨놨던 모든 허물과 죄를 곧바로 남김없이 주께 고백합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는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 모든 허물을 없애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변화이지요. 단지 죄와 허물을 숨기는 것과 죄와 허물을 숨기는 것과 죄와 허물이 용서받아서 없어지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죄와 허물의 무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커서 우리 삶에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애써 외면하고 숨기려고 하지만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숨겨져 보관되고 있는 죄와 허물의 그 보관료는 결국 우리 삶을 심각하게 압박하고 짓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께 모든 죄와 허물을 숨기지 않고 자복하여서 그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지고 마음에 숨김이 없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이어지는 6절부터의 기록을 보면 그래서 다윗은 경건한 자들에게 언제라도 주 앞에서 회개의 기도를 할 것을 권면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김이 없고 모든 허물과 죄를 고백하며 자신의 실수를 자백하고 그분의 용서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신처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간사한 자들의 보호자가 되시는 분은 아니시죠. 적당히 숨기고 스스로 판단해서 고백하지 않는 그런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러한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독자들에게 어리석은 말이나 또 어리석은 늙은 노새처럼 고집부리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자신의 갈 길도 알지 못하면서 자기 앞가림도 못하면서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을 숨기고 자기의 통제 아래 두려는 이 쓸데없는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연약함과 허물을 고백하고 정직하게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바로 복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겠지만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있다고 노래하며 오늘 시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죄의 사함이 없이 모든 허물과 실수를 자신의 가면 뒤에 숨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평생 고통과 슬픔이 그의 삶을 짓누르지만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모든 죄를 자백하고 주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평생 주의 인자하심이 따를 것이라는 이 지혜의 말씀이 오늘 시편의 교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교훈으로 우리 시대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요즘 이렇게 선을 넘지 말라라는 말이 많이 사용되지요. 어떤 관계를 막론하고 누군가가 나의 삶의 영역에 허락 없이 침범하는 것을 선을 넘는다라고 하면서 극히 싫어하는 세대지요. 특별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신의 실수나 부족한 영역에 있어서 지적을 당하거나 어떤 계기로 그런 연약함이 드러난다면 사람들은 깊은 저항감과 분노와 방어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삶의 경계를 만들고 누구도 그 경계를 쉽게 넘어오지 못하도록 하며 그 경계 안에 자신의 모든 허물과 연약함, 또 실수와 잘못한 결정들, 또 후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싫은 것들을 그곳에 그 안에 쌓아두곤 합니다.
많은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바와 같이 이 사회적 가면 뒤에 누구에게도 밝히고 싶지 않은 치부들을 숨겨놓은 채 인정받고 싶은 욕구와 성공과 성취의 욕구를 가득 찬 모습만 드러내는 우리 시대의 사람들을 우리는 자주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겸손한 척 하지만 온갖 자랑과 허영심으로 자신의 약함을 숨기는 데 매우 익숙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어떠함이 아니라 어떤 자신의 인격과 자신의 성품의 어떠함이 아니라 자기가 한 일, 자신이 성취한 일, 자신의 조건, 자신의 환경을 계속해서 자랑하고 마치 그런 것들이 자기 자신의 대단함을 증명하는 것처럼 자랑합니다. 그리고 요새 이런 사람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정치인이나 경제인이나 학자들이나 심지어 목사님을 비롯한 종교인들까지 엄청 자신이 한 일들, 자신의 업적들, 자신의 성취들을 엄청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에 길들여지면 하나님 앞에서도 선을 긋고 경계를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얼마나 숨김이 없이 모든 것을 자백하시면서 살아가십니까? 오늘 시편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님과 당신 사이에 간사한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시대의 정신에 너무 길들여져서 우리 삶의 경계가 하나님 앞에서도 너무 분명하게 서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개입하셔서 적극적으로 뭔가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을 어쩌면 우리 스스로 굉장히 무관심하거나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것이 매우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하여 우리들의 대답이 모호하거나 또 대답하기 불편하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적당한 간구와 적당한 고백, 적당한 거리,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매우 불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변명과 핑계가 있을 수 있지요. 꼭 내가 말로 고백해야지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차피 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굳이 말로 고백해야 합니까? 이러한 합리화와 핑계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연약함을 또 우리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 것을 소홀하게 여길 수 있죠. 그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핑계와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과의 사귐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계적으로 만들어버리는 매우 파괴적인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알고 계시죠. 우리 안에, 우리 내면에 또 우리가 은밀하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백하지 않으면 그 잘못을 모르시기 때문에 사실대로 고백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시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런 요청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정직한 관계, 깊은 신뢰와 깊은 사귐, 이 충만한 사랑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이 기쁨을 위해서 정직한 고백을, 우리들의 정직한 고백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왜곡하여서 어차피 다 아시는데 굳이 뭐 날마다 연약함을 자백해야 하는지를 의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귐의 관계가 아니라 기계적인 관계로 만들어버리는 비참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날마다 우리의 허물과 죄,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을 주께 고백하며 신실하신 주의 은혜와 인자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죄의 책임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기쁨의 문제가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더 깊은 사귐으로 우리를 이끌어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시대가 겪고 있는 정신적인 질병과 부정적인 정서의 대부분은 자기 삶의 경계를 스스로 높여버린 이 비참한 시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은 그 누구도 자신의 실수와 허물, 연약함과 죄의 상태를 스스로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스스로 정해버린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방치해버린다면 그의 삶이 썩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상처를 치료하지 않으면 곪아서 몸 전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것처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굳게 믿은 자신의 허물은 결국 자신의 삶을 병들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어리석은 말이나 늙은 노새처럼 고집부리지 말라고 말하고 악인의 삶은 슬픔뿐이라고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허물과 연약함, 모든 실수와 죄의 상태를 날마다 주님 앞에서 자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정한 고백이 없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며 의존할 수 없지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심을 기뻐하는 것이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와 허물을 정직하게 바라보며 고백할 때 우리들은 당연히 우리의 무능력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 삶의 선을 넘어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을 숨김없이 날마다 주님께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허물과 죄의 자백을 우습게 여기고 소홀히 했던 지난 날을 우리가 좀 돌아보며 회개하면서 이 진실한 고백으로 주님과 더욱 깊은 사귐을 갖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 것, 이 회개는 우리 가운데 이 회개의 시간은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 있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얻는 유익과 기쁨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진정으로 향유하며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걸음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자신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바벨과 같이 높은 성을 쌓아가는 이 시대의 정신에 저항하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연약함과 허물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의 경계를 주님 앞에 무너뜨리시고 주님을 맞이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의 경계를 여러분들의 이웃들에게도 열어주시고 자신만의 성에서 갈 길을 잃고 외로움에 병들어가고 있는 우리 연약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의 은혜를 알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너무 예민한 사람이 되지 마시고, 너무 차가운 사람이 되지 마시고, 너무 자신의 선을 지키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많이 힘들겠지만 누구라도 여러분의 삶의 곁으로 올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시고 따뜻한 온기를 나눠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정원에서 함께 사귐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연약한 이웃들에게 관대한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연약함과 죄를 자백하며 흘리는 눈물이 우리들의 메마른 마음의 생명의 강이 될 것이고, 그 모든 자백을 긍휼히 여기시며 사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이 기쁨이 모든 것이 불확실한 이 두려움의 상황에서 새로운 소망의 힘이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 겸손히 우리의 허물을 주님 앞에 자배하며 회개하며 이 용서의 은혜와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